그죠? 물과 불은 절간이지 뭐, 절간. 그죠? 말도 별로 없고. 그래서 반드시 반대인 사람을 만난다면. 근데 사업은 달라요. 사업은 나하고 다르든 똑같든 다 품어야 되는 거거든. 나하고 같으면 불과 불이 만나면 내가 불이 돼야 돼. 내가. 아시겠어요? 불과 불이 만나. 여러분 아마 불인 사람이 아마 붙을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이 불이라면 분명히 사업장 불인 사람이 붙지 물은 안 붙어. 왜? 물은 속도가 느리거든. 불이 먼저 붙어요. 불이 먼저 붙어서 그 불과 불이 같이 움직이게 하는데 문제는 불과 불이 붙었을 때 내가 물이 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떠나간다는 거예요. 왜? 불타버리기 때문에. 아, 잘났어 임마. 너랑은 안 해. 아이씨, 뉴스킨 할아버지도 안 해. 가버린다는 거지. 그죠? 아, 내 뉴스킨 내 쳐다보나 보잖아요. 너 때문에 나 징글징글해서 뉴스킨 안 본다. 그런다는 거죠. 왜? 불이니까. 근데 그 사람이 불일 때 내가 물이 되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면 야, 승현이가 성격이 바뀌었구나. 야, 쟤가 변했네. 야, 쟤가 사업하더니 인격이 됐다. 뉴스킨이 사람 그렇게 만드는구나. 야, 이거 해볼 만한 사업이네. 뭔 말인지 알죠? 돈보다 사람을 보고 움직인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신뢰가 없다면 뉴스킨에 오자 그러면 사람들이 오겠어요? 야, 너가 하니까 나도 해봐야, 야, 그게 뭔데 대단하다 그 사업. 나도 한번 같이 한번 해봐야겠다. 그러고 오죠. 그게 왔는데 와가지고 이제 처음에 잘 왔지. 그 와가지고 조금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둘 다 불이니까 붙어버리는 거야. 그럴 때 이제 내가 시켜서 그때부터 내가 이제 위임을 해야 돼. 위임. 위임. 제가 지난번 목요일날 강의하고 오늘하고 강의 내용이 틀려요. 예. 저는 강의 내용이 맨날 똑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엔 제가 코칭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제가 사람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을 내가 위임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지금 다시 한번 돌아가서. 그 물과 불이 들어와서 위임을 한다 그랬죠. 위임. 그 위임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이 볼 때 어디면 그 사람한테 권한을 주는 거죠. 영향력을 주고 권한을 줄 수 있게 그 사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비전을 주는 거지. 비전을 내가 주는 거야, 뉴스킨이 주는 거야? 내가 주는 거야. 잘 들으세요. 누가 주는 거라고요? 내가 주는 거예요, 비전을. 그리고 내가 줘야지 뉴스킨에 와서 비전을 보는 거예요. 내가 열정이 없고 내가 열의가 없고 내가 비전이 없는데 무슨 사람이 따라와. 안 따라오죠. 그러니까 뉴스킨 사업은 에너지 사업이야. 따라서 뉴스킨 사업은 에너지 사업이다. 그러니까 내가 에너지가 떨어지면 사람 만나지 마세요. 차라리 저 찜질방 가서 쉬어. 알았어요? 내가 몸이 아프거나 에너지가 떨어지면 차라리 찜질방 가서 쉬라고. 집에서 그냥 푹 쉬라고요.
내가 최상의 컨디션일 때 사람을 만나세요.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만날 때 내가 사업자를 만난다고 생각하고 만나야 돼. 그렇게 만나야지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만날 때마다 그냥 약속만 취해서 허겁지겁 만들지 만나는 거지. 그래야지 그 사람이 제대로 들어와요. 내 에너지를 보고. 야, 도대체 뉴스킨이라는 사업이 어떤 사업이다. 네가 그렇게 열정적이야. 어? 너 옛날에 안 그랬잖아. 이런다고. 그거 다단계인데 왜 그러니? 그러면서 다단계 아니야. 이거 진짜 빅비즈니스야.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이제 부자가 뉴스킨 사업으로 경제를 얻기 위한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할 때 여러분 이거 그대로 써먹으세요. 자, 보세요. 첫 번째, 너 뭐가 되고 싶으니? 대한민국 사람은요, 부자가 아니래도 부자를 좋아해요. 자기는 부자가 아니래도 부자를 좋아한다고. 그러면서 부자를 이상하게 이상하게 생각해. 뭐 부자들은 뭐 땅 투기해서 벌었다든지, 뭐 남의 걸 같이 벌, 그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수많은 부자분들의 그 역경과 그 책들을 봐봐요. 20년, 30년간 노고 없이 부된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그거에 비하면 뉴스킨 사업은 너무너무 쉬운 사업이야. 남녀노소 나이를 상관이 없이 다 할 수 있는 사업이고. 그러니까 첫 번째 뭘까? 갈망이 돼. 뭘 갈망할까요? 또 말해보세요.
성공.
성공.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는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 아, 나 진짜 부자가 되고 싶다. 나 정말 부자 됐다. 어떤 부자? 그냥 단순히 돈만 많은 부자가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존경받고 물질적으로도 많이 사람들한테 베풀 줄 아는. 어? 그러니까 물질이라는 거 우리가 어차피 죽으면 이 돈이라는 걸 쌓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정주영 회장님이 돈 쌓고 갔습니까?
아닙니다.
그거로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돈을 버는 목적은 주기 위해서 버는 거예요. 돈을 버는 목적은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주는 게 아니라 주기 위해서 버는 거야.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버는 사람은 절대 돈이 안 따라와요. 왜냐하면 그거는 누굴 보면 알 수 있냐면 워렌 버핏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워렌 버핏. 빌 게이츠 보면 알 수 있어요. 워렌 버핏은요, 376억 불을 기부를 했어요. 얼마요? 376억 불. 우리나라 돈으로 42조. 42조 원을 기부했어요. 그 사람은. 자기가 힘들게 벌은 돈을 42조나 기부를 했어. 그건 무슨 얘기냐면 돈은 필요 없다는 거야, 그 사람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박수 쳐주세요. 예.
자기 인생에 있어서 자기가 돈을 번 거는 자기가 잘나서 번 게 아니라 미국이라는 나라가 있었기 때문에 벌었다는 거야. 이 사회가 있었기 때문에 벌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버는 걸 환원시키고 가야 된다는 게 내 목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은 지금도 워런 버핏은 오마하라고 그래서 조그만 도시에서 집을 짓고 가축을 기르면서 살아요. 근데 그 사람은 거부야. 그러니까 그 사람은 돈을 초월을 한 거죠. 근데 돈을 초월한다는 게 돈이 많으니까 그 사람 돈 초월했다 생각하잖아. 에이씨, 나 그럼 나 1,000억만 줘봐. 그거 아니에요. 그 사람 있잖아요. 그만한 그릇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릇이 안 된 사람은 절대 teammate가 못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그릇을 어느 그릇을 키워야 되냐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영적 그릇을 먼저 키워야 되는 거야. 영적 그릇. 그게 바로 부자스쿨이 하는 일입니다. 이 부자스쿨을 통해서 앞으로 수많은 일들을 해나갈 거예요. 제가 뉴스킨에서. 공개 강의를 통해서 또는 2층에서 강의하면서. 물론 2층 강의는 유료겠지만 뭐 크게 많이 비용 받지는 않습니다. 제가 뉴스킨에 런칭한 사람들이 어려운 분들이 많다는 걸 듣고 그거는 이제 일정이 잡히면 이제 할 거예요. 지금 접수 중인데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영적으로 부자 될 수 있도록 만들어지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돼. 근데 이게 제가 보니까요, 이 부자가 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제가 부자스쿨을 강의해보잖아요. 그럼 초급반, 중급반, 고급반을 하는데 보통 제가 이제 삼성의 셀의 포럼에서 한 수백 명 이렇게 모아놓고 강의하잖아요. 그러면 한 달 후에 강의 또 하면 그 사람이 안 오더라고. 온 사람이 또 와야 되잖아요. 정상적으로. 근데 온 사람이 안 와. 그건 무슨 3일이면 다 식어버린다는 거거든. 그만큼 부자 마인드를 유지하기가 어려워요, 인간이. 또 생활 속으로 돌아가. 그래서 생활 속에 돌아가서 다시 또 내가 또 환경을 붙잡기 시작해. 그러면서 미래를 보지 못하고 또 환경 속에 치여서 또 환경 때문에 내가 또 쫓김을 당한다고. 그런 부자 마인드가 형성이 안 돼요. 그러면서 또 뭐라 그러면은 teammate를 보면서 야, 너는 teammate니까 돈 많이 벌어서 좋겠다. 또 한편으로는 좀 안 될 때는 뭐라 그러냐면 상위 스폰서들을 보면서 내가 번 돈 니네가 다 가져가지. 이런 소리 나와가지고. 그거 아니거든. 이게 사업이거든요, 사업. 생각 자체가 잘못된 사고를 가지고 있는 순간 어려운 거예요, 이게. 현실적으로. 그래서 부자 마인드를 갖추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부자스쿨이라는 강의를 특강을 통해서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이 부자 마인드가 형성이 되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시스템 형성되어지면 그때는 어떻게 말씀하면 부자 되는 갈망이 굉장히 커져요. 이게 제가 역할이 뭐냐면 저는 10여 년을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부자 만들어주는 게 제 일이었던 거예요. 또 있는 사람들은 더 크게 키워주고 없는 사람은 부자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꿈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비전을 주고 자신감을 심어주는 게 제 역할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강의를 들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제 강의를 듣고 싶어서 몰랐다. 여러분들은 모르니까 뉴스킨에서 제 강의 지금 처음 하는 거니까 지난번에 한번 하고 알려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컨셉을 붙잡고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친구분한테 아마 그러세요. 그분한테는 너 그러면 55세 이후에 네 남편 그만두면 뭐 할 거니? 이렇게 물어봐. 그럼 뭐 글쎄 뭐 퇴직금 받아가지고 뭐 이것저것 해야 되는데 참 고민이 걱정이야. 이럴 거 아니에요. 엄청나게 환경이 지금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엄청 환경이 바뀌고 있는데 뭐 prosumer라는 얘기 수없이 얘기하잖아요. 그죠? prosumer라는 얘기는 수없이 얘기를 하는데 그 환경이 바뀌는 걸 내가 피부를 못 느끼고 한다는 거지. 아마 어쩌면 우리는요, 21세기에 아마 인터넷이 발전하게 되고 우리가 좀 더 미래를 남들보다 1, 2년 더 빨리 볼 수 있다면 아마 그 사람은 거부가 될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는 미래를 본 눈이 없어. 그죠? 미래를 볼 수 있는 분은 신밖에 없어. 신밖에. 우리가 미래를 보면 죽어요. 죽어. 어떤 상황이 발생할 줄 알지. 그죠? 그래서 고난이라고 하는 거죠. 고난. 고통이라는 거. 이 고통이라는 거는 겪어가면서 내가 고통을 느껴가면서 지나가는 것뿐이지, 그 고통을 만약에 내가 5년 동안 이 고통이 시작된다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안다고 생각해봐. 죽지. 그죠? 그거 어떻게 살아? 끔찍해. 오. 근데 그걸 모르잖아요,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이게 감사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기뻐하면서. 그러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달면서 따라서 현재가 선물이다. 그래서 present예요.